안녕하세요, 류공현입니다. 오늘은 제가 1년 전에 촬영했던 현대 아반떼 AD 스포츠를 고퀄리티 차량 제작팀인 팀 메카닉에서 제공해주시는 덕분에 간단하게 둘러보는 영상 찍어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. 1인칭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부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, 간단한 튜닝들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성능 그리고 바퀴 휠, 추가적으로 내부 인테리어 색상에다 사이드 미러 및 룸미러까지 정상 작동합니다. 출발하기 앞서서 1인칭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실내 구현 상태는 역시나 고퀄리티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핸들에 현대로고 및 버튼들이 달려있고요. 핸들 뒤쪽엔 디테일한 계기판 2개, 옆에는 내비게이션 및 다양한 버튼들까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이 차량은 앞쪽 엔진룸이랑 뒤쪽 트렁크까지 구현이 돼 있고요. 거기다가 운전석 내부 조명까지 정상 작동합니다. 아, 그리고 하나 더, 선루프 및 스포일러까지 탈부착이 가능합니다. 바로 앞에 있는 계기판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보셨다시피 앞에 있는 계기판은 정상 작동합니다. 자, 여튼 오늘은 고퀄리티 차량 제작팀인 팀 메카닉에서 제공해준 현대 아반떼 AD 스포츠를 같이 한번 봤는데요. 리뷰가 끝나면 자료를 지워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탐이 나는 물건입니다. 한번 사적으로 소장이 가능한지 여쭤봐야 될 듯 싶네요. 자, 여튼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